<laughs> 식물요정 주디쌤이에요. 안녕! 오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지키기 위해 선생님과 같이 만들기 수업을 할 거예요. 며칠 전에 지구가 많이 아프다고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어, 지구야. 너는 잘 지내? 뭐? 많이 아프다고? 사람들이 길가에 쓰레기를 버려서? 알겠어. 그럼 내가 도와줄게. 조금만 기다려. 친구들, 지구가 튼튼하려면 식물 친구가 많이 있어야 될까요? 조금 있어야 될까요? 이렇게 식물 친구들이 많이 있어야 돼요. 다 먹은 음료수 컵으로 이렇게 식물 친구가 좋아할 만한 이쁜 수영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식물 친구 수영장을 만들 때 뭐가 필요할까요? 자, 한번 보러 가볼까요? 식물 친구가 있어요. 입을 만져보면 어떤 느낌이 나요? 부드러워요? 아니면은 딱딱해요? 친구들 이렇게 말랑말랑한 구슬을 본 적 있나요?
Nope.
작은 구슬이 물에 담그면 엄청 커져요. 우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파란색 물결 모양도 있고 개구리 알처럼 변했어요. 친구들, 구슬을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죠? 손으로만 만지고 노는 거예요. 막 젤리 같다고 입에 넣거나 먹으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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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알겠죠? 우리 약속해요. 손으로만 가지고 놀기. 부들부들 말랑말랑. 새하얀 자갈이 있어요. 반짝반짝 빛나고 있죠? 파도 소리랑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어, 친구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얘는 조개랑 소라예요. 바닷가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불가사리도 있고, 불가사리가 어떤 모양이에요? 별 모양일까요? 아니면 하트 모양일까요? 맞아요. 별 모양이에요. 소라랑 조개랑 느낌이 다르죠? 조개는 이렇게 동그랗고 소라는 뾰족하고 불가사리는 별 모양이에요. 식물 친구가 심심하지 않게 수영장을 한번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선생님이랑 같이 만졌던 동글동글한 하얀색 자갈을 한 번, 두 번, 세 번. 선생님은 손이 커서 세 번 정도 넣었는데 친구들은 손이 작으니까 좀 여러 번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컵이 이렇게 있으면 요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파란색 말랑말랑한 구슬을 넣어주세요. 미끄러우니까 조심조심 천천히 넣어주세요. 어, 수영장이 점점 만들어지고 있지 않아요? 식물 친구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친구들이 잡기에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도 식물 친구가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 컵을 보면 위에를 끝까지 다 채우는 게 아니라 요만큼 조금 남겨줘야 돼요. 뾰족한 소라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쑥 넣어주고, 어, 조개도 한번 잠수하러 가볼까? 쑥! 별 모양 불가사리도 한번 잠수하러 쑥! 동글동글 조개도 넣어주고, 뾰족한 소라도 퐁당!
불가사리야, 너도 수영장으로 가자. 귀여운 오리 친구도 수영장으로 한번 가볼까? 오리 친구는 물을 진짜 진짜 좋아해요. 수영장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식물 친구가 한번 풍덩 들어가 봐야겠죠? 자, 그럼 식물 친구를 수영장에 꽂아주세요. 식물 친구야, 수영장 가니까 어때? 와, 식물 친구가 시원하대요. 식물 친구 이름을 만들어 볼까요? 음, 선생님은 식물 친구에게 콩콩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어, 어디에다 붙일까? 여기 위에다가 이름표를 붙여줘요. 우리 알록달록한 물고기 친구들을 식물 친구가 외롭지 않게 수영장에 한번 붙여줄까요? 주디쌤은 돌고래를 붙여볼게요. 노란색 물고기, 물고기도 붙이고 빨간색 문어도 붙여줄게요. 귀여워. 점점 수영장이 이뻐지고 있어요. 상어도 붙여주고. 어, 근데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친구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짜잔! 선생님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콩이가 물에서 첨벙첨벙 놀 수 있게 시원한 물을 줄게요. 콩콩아, 재밌게 놀아. 우와, 완전 바닷속처럼 됐어요. 와, 콩콩이 시원하겠다. 콩콩아, 외롭지 않지? 친구들, 식물 친구에게 수영장 잘 만들어줬나요? 오, 잘 만들었다고요? 너무 잘했어요, 진짜. <laughs> 지구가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다 먹은 음료수 컵도 버리지 말고 식물 친구에게 이쁜 수영장을 만들어주세요. 그럼 지구가 튼튼해질 거예요.
어, 지구야. 다 나왔다고? 너무 기쁘다. 친구들, 친구들이 이렇게 이쁜 수영장을 만들어줘서 지구가 튼튼해졌대요. 우리 모두 지구를 지켜줘요. 약속! 지금까지 식물요정 주디 선생님이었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